음. 음. 입 터진다. 이 맛이야. 오늘은 국밥을 먹기 위해서 <laughs> 저희 어, 연애 초반 때부터 엄청 자주 와서 먹던 순댓국밥집 갈 거예요.
국밥충.
연애 초반 때부터 먹던 순댓국밥집, 국밥집 갈 거거든요. 거의 여기서 모든 끼니를 다 때웠다고 해도 <laughs> 여한이 없는.
포장해서도 집에 가고.
<laughs> 아, 네. 저희가 아주 사랑하는 국밥집입니다. 네.
국밥부 장관입니다, 저희 둘 다.
고고!
고고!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엄청 오랜 전통인가요?
네, 제가, 저희가 학생 때도 아마 있었을 거예요.
<laughs> 어, 한번 먹어보러 가겠습니다. 가자.
가자.
<laughs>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는 순댓국밥 가격입니다. 그러면은 순댓국밥을 먹기 위해 먹을 준비를 해야죠. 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찬은 기본적으로 김치와 깍두기, 양파 절임, 저 이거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쌈장, 마늘, 고추와 새우젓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다대기가 쫙 있습니다. 국밥이 나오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컷, 컷.
날이 추워져가지고 갑자기.
어, 땡기더라.
음.
으아.
벌써 내일부터 또 풀린다 했잖아요.
그래요?
어.
다행이다. 어, 갑자기 겨울이 돼가지고.
아, 다행이다, 진짜.
이번 년 시월달에 된 게 추워진 게 오십 년 만에 했잖아.
맞아요.
아, 맞아요. 갑자기 한파 와가지고.
어. 아.
갑자기 시월달에 이렇게 한번 온 거는 오십 년 만에.
<laughs>
저희가 사랑하는 그 바로 그 국밥입니다. 이 보글보글보글보글 한번 보여주시죠. 으, 맛있겠다. 여러분, 국밥은 사랑입니다.
오랜만에 먹으러 온다, 이렇게 가게로는. 매번 포장해서 갔는데.
어, 어, 저 공깃밥 나온 거. 네.
네. 이렇게 밥을 가지러 갑니다.
네. 야.
저는 밥 두 개 먹어야 돼요.
<laughs> 우리나라의 뚝배기.
<laughs>
자, 국밥에 뭘 넣어 먹냐? 소금. 자, 먼저 간이 됐나 한번 볼까요?
먼저 간을 봐야죠.
간을 해야 됩니다. 소금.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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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뿌려주시고요. 들깨가루, 들깨가루 넣어야죠. 그죠? 그리고 여러분, 다대기, 다대기는 국밥 먹다가 먹는 거라고 원희가 알려줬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이따가 넣겠습니다. 새우젓.
저는 어, 국물 위주로 넣습니다.
진짜 여러 순댓국집을 많이 먹어봤지만 여기만큼 입맛이 맞는 곳은 없는 것 같아.
어, 맞아요. 저도요. 여기 보세요. 엄청 가득 들었죠? 우와, 보이십니까? 이게 잘 나옵니까?
이거지, 이거지.
와, 진짜 많이 들었죠?
이거야, 이거.
우와. 아, 네, 좋아요.
간 좋습니까?
<laughs>
<laughs> 뭐야, 근데 좋은데 왜 뿌려? <laughs> 좀 짜게 먹어야 맛있긴 해요. 좀 나중에.
밥을 말, 말려면은 살짝 짭짜름해야지 개인적으로 맛이 있더라고요.
밥 말 걸 생각해서.
그리고 깍두기 국물을 저는 조금 넣어줍니다. 좀 시원해지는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침 나온다.
진짜 침 나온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하는 일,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뒤져봐요. 약간 징그럽게 생긴 고기나 <laughs> 이렇게 귀 뼈가 있는 거는 원희한테 줍니다.
게이득.
<laughs>
게이득이죠. 귀.
원희 게이득. 어?
어?
띠리오리. <laughs> 네.
게이득.
게이득. <laughs> 보밥인가 이게?
<laughs>
이게 뭐지?
조가 들은 거지?
밥입니다. 밥도 꽉 차 있죠? 다른 데 보면 이렇게 막 반만 들어있는 밥집 있어.
저희가 아는 순댓국 맛집이 좀 여러 군데 있어요, 그래도.
그러면은 음, 저는 순대를 빼놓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곳이.
이렇게. 왜 저걸 빼지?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다 먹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원희는 이거 막 풀어서 먹는 거 좋아해요. 순대를.
만두 풀도 풀어 먹듯이.
네 개. 국룰이죠. <laughs> 맞나요?
순대 네 개, 국룰.
순대 네 개 국룰이죠.
요즘 국룰 네 개죠.
네 개만 잘 주는 데야. 세 개 들어있는 데도 있어. 두 개, 세 개.
어, 나 하나, 두, 나 두 개짜리 봤어.
음, 와.
거의 다 야채 순대잖아, 이거.
근데 진짜 야, 다 뺐는데도 고기가 음, 막 이상한 곱창만 들어있고 그런 고기 말고 여기 이거 고, 고기 살집 보세요.
이거 야채 순대입니다, 야채 순대. 맞아, 여긴 곱창 이상한 거 안 들어있어. 그거 그냥 보여주세요.
음, 이렇게 보여드릴까?
네, 유튜버처럼.
이렇게?
와, 이거지. 이게 수육 같은 걸로 맛있는 건데.
와, 두께 보이십니까? 이거 진짜 맛있게. 먼저 한 입 먹어봐도 되겠습니까?
예.
원래 따로 국밥도 또 맛있는 법이죠.
처음에 따로 국밥이죠.
이렇게. 아, 이거는 쌈장 말고 새우젓. 그리고 여기 이 집 맛있는 양파. 양파 아니야, 이거 이렇게 올려야겠다. 하고 김치. 한국인의 또 김치 빠질 수가 없죠. 올려서 먹으면 예술입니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침이 넘어가네.
음,
아, 맛있습니까?
진짜 맛있다. 음.
고소해?
아, 그 고기가 국물에 빠진 고기가 이렇게 푸짐하고 맛있을 수가 있지?
원래 국물에 빠진 고기 안 좋아하잖아, 너는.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고소한 돼지 맛, 돼지 고기 맛.
어. 응.
음, 막 이렇게 비린 맛 아니고 진짜 맛있는 맛이야.
하나도 안 나, 이게 진짜.
음, 와, 맛있다. 순대를 빼놓은 이유. 약간 식었을 때 고추를 해 먹어줘야 되거든요. 찍습니다. 올리고 다 올립니다. 토종순대라 더 맛있다. 깔끔하고 국밥부장관.
어, 썸네일.
<laughs> 아, 근데 이게 또 국물이 한 번 먹으면 멈출 수가 없지요. 그럼 여러분 소매 걷어붙이고 아, 제대로 밥 말아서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식사하세요.
한번 보여줘요.
카메라 줌!
카메라.
<laughs> 자, 음, 역시 국밥이지.
음, 침 나오겠다.
음, 음, 깍두기가 새콤해서 침이 쫙 나오네. 음,
든든함이 느껴집니까?
이게 먹는 맛이지. 여러분, 진짜 맛있습니다. 푸짐하게 드세요.
든든하게 국밥 먹고 말지.
와, 국밥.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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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씩이네. <laughs> 뜨끈한 국밥, 뜨끈한 국밥. 이 맛이야. 진짜 맛있어요. 가성비 킹.
국밥부장관.
우와,
아,
우리 쩝쩝충.
음, 싱싱하이. 아. <laughs> 아, 다른 거 먹느니 뜨끈하게 국밥 한 그릇 먹고 말자. 여기다 밥을 또 말아.
먹은 만대에다가 또 말아?
여기다 또 말아서 오늘은 아싸리 저는 다대기 스타일로 먹겠습니다.
우와.
슬슬슬슬 이렇게 풀어서
오, 맛있어 보여.
이렇게 위에다 뻘겋게 바로 떠먹어주는 거죠, 이렇게.
응. 음.
음, 음.
맛있지?
입 터진다.
뜨끈한 국밥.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 몇십 년 만에 왔다고 하니까 그럴 때 이제 뜨끈한 국밥 한 그릇.
<laughs> 풀어먹어야 또 맛있는 맛이 있다거든요. 이게 사람들 취향이라서 국밥은 취향이니까.
국밥은 취향으로 먹을 수 있어서 좋아. 음.
음, 아까보다 칼칼하고 나는 다대기 큰 게 더 맛있어. 음, 이렇게 국물이 남았을 땐 먹어줘야죠. 이렇게 해서 남으면 또 먹습니다.
<laughs> 남은 것도 먹어.
음. 여러분, 끝냈습니다. 후, 진짜 배부르다. 여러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국밥 깨끗하게 다 비웠고요. 뜨거운 걸 먹었더니 콧물이, 여러분은 어디서 물 안 나오나요? 눈물, 땀, 콧물 엄청 맛있게 잘 먹었고요. 저희가 연애 초반 때부터 와서 지금 벌써 칠 년째 사랑하고 있는 국밥집입니다.
우리가 이걸 먹고 많이 돌아다니고 그랬지.
음, 맞아.
우리의 에너지의 근원.
추운 겨울날에도 눈을 바라보면 여기 창가, 창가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 층이에요, 여기가. 눈 내리는 날 국밥 한 숟가락 하면서 소주 한잔 하고, 아, 진짜 여기에 추억도 많고, 네, 진짜 맛, 맛있는 집이에요.
소주 한잔하고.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여전히 맛있어.
음, 여전히 언제나 변하지 않게 맛있는 곳.
되게 오랜만에 왔지? 진짜.
음, 근데 오랜만에 왔네요, 진짜.
응. 오랜만에 가게에서 먹었지.
어, 저희가 오랜만에 가게에서 먹었어요. 항상 사서 싸갖고 포장해서 집에서 끓여 먹거든요.
집에서 뚝배기에다 끓여 먹고 그러잖아, 우리.
그래도, 그래도 맛있어요. 왜냐면은 포장하면 양이 더 많아요. 집에 가면은 밥 다 있으시잖아요. 어, 포장하실 때 밥 빼고 주세요 한 다음에, 네, 그 다음에 포장을 가시면은 한 봉투 갖다가 둘이 나눠 먹어도 충분합니다.
맞아, 진짜.
네, 저희는 그렇게 해서 먹습니다. 그래서 매장에서 먹는 건 진짜 오랜만이에요. 진짜 여전히 맛있고 훌륭한 집이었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맛있게 식사를 했는데요. 다음에 또 더 맛있고, 어, 행복한 맛을 전해줄 수 있도록 더 맛있는 맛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배부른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사랑해. 안녕.